네, 벌써 세 번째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육남선교회의 차례인데요. 육남선교회는 권영희 장로님께서 회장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육남선교회 앞으로 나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한번
제가 육남선교회 암송대회 그 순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역대상 29장인데요. 우리 권희 회장님이 먼저 10절, 11절, 12절, 13절까지 4절을 하시고, 그 다음에 14절, 15절, 16절, 17절, 18절은 제가 하고, 그 다음에 22절, 23절, 24절, 25절까지 구혜영 장로님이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제가 한번 더 합니다. 26, 27, 28, 29, 30. 그러니까 도합 육남선교에서 18절을 암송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clears throat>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clears throat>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옵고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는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네, 10절 22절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새의 아들 다윗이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목사님 가르쳐 주세요.
죽음에
아까 잘 가르쳐 주시더니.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그렇지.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선견자 갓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었느니라.
네.
22절로 하겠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고 마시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을 삼아 기름을 부어 <clears throat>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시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그의 명령에 순종하면 모든 용서와 모든 방백과 용서와 다윗 왕의 아들 여러 아들들의 솔로몬 왕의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이스라엘 모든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 목전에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크게 하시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육남선교회 장로님들의 목소리도 너무 좋으신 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특별히 외우신 말씀들이 성전 건축에 대한 말씀이어서 우리 모두에게도 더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네.